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제 10강으로 용사화제, 조관인황 8글자를 배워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앞에 배웠던 문장들하고는 내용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시간서부터는 중국의 역사나 전설, 그리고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과 관련되는 그런 문구들이 등장합니다.
음, 음, 음.
거기에 좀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한문 문장을 해석하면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용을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럼 먼저 용사화제 네 글자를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용사화제 용자는 용용자, 여러분이 알고 계신 상상의 동물 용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사자는 군사 사자, 그 다음에 화자는 불화자, 제자는 임금 제자입니다.
음, 네, 네. 용사화제. 그러면 이게 좀 해석이 안 되는데요. 용사화제 이렇게 두 글자씩 떼어서 단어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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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사라고 하는 명사와 화제 이렇게 하는 명사와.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은 맨 뒤로 미루고요.
음, 네.
일단 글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자는 여러분이 익히 아시듯이 상상의 동물이니까 전체 상형이지만 여전히 우리가 잘 볼 수 없는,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동물을 그리고 있는데 대단히 신성하고 신령스러운 동물로 알려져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에 뭔가 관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마치 입을 크게 벌리고 있고, 그 다음에 등이 꼬부러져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음, 음.
네.
전체적으로는 입을 벌리고 있는 뱀의 모양처럼 보이는데, 네네.
그렇게 보이죠? 비늘도 달려 있고, 그 다음에 꼬리도 있고, 심지어는 뭐 날개가 있다.
네. 네.
용은, 서양의 용들은 날개가 달려 있는데, 설문의 해설에 의하면 이것이 바로 비늘 달린 동물들의 가장 우두머리다.
음, 네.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아주 그 깊은 곳에 숨을 수도 있고, 또 아주 밝게 드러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가늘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작아졌다가 크게도 변할 수 있고, 그리고 짧아졌다가 길어질 수도 있고, 굉장히 무궁무진한 능력을 가진 그런 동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니, 도대체 왜 그런 동물을 여러 개의 모양, 동물의 모양이 합쳐져 있는 그런 동물을 도대체 왜 상상을 한 것일까요?
네. 네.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의 동물들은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하나의 동물로 정해져 있지 않죠. 그죠?
음,
여러 개의 동물의 모습들을 합쳐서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여러 가지 능력을 가진 그런 존재로 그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이 용자는 일단 상상의 동물이고 그것을 그려서 문자로 만들어진 것이다.
네. 네.
이렇게. 네.
상상해낸 동물을 이제 상형해서 그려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사자인데, 그 옆에 나오는 글자는 사자인데, 이 사자가 조금 복잡해요.
네.
옛날의 글자를 보시면은 이거는 형태를 잘 알 수 없는 마치 두 개의 그런 이제 타원형의 무엇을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놓은 것 같은 그런 모양의 글자이죠.
음. 음. 네.
그런데 이 글자가 옛날에 이제 문자학자들의 해설에 의하면 이거는 혹시 그 언덕들이 모여놓은 것들을 그려놓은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거를 확정할 수는 없고요. 여기서 참고할 수 있는 건 설문에서는 이 사자가 그대로 뭐라고 나오냐면 2,500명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군대다. 이렇게 딱 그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이거는 현재는 스승사자로 보통 쓰이는 다 글자 아닙니까?
군사사자로. 네. 그렇죠. 예.
네.
옛날에 군대는 그냥 단순한 사람들의 모임의 조직이 아니라 어떻든 군대를 훈련시키고 전장터에 나가서 진영을 만들어서 적들과 싸우게 했기 때문에 군대에서 그들을 이끄는 지도자는 스승이어야 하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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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동시에 어떤 능력을 가진 훌륭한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자는 후대의 스승사라고 하는 의미, 군사사라고 하는 의미와 연결되는 그런 것들로 점차 변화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군대의 단위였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스승의 의미로 확대가 됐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글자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불화자인데요.
그 다음 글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화자이죠. 획수도 작지만 애초부터도 불의 모양을, 불꽃의 모양을 그대로 바로 상형했던 그런 글자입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보시면은 혹시 이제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예전의 글자에 산자하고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죠? 네.
네.
산도 뾰족뾰족하고 불꽃도 위로 솟아오르면 뾰족뾰족하게 위로 이렇게 타오르기 때문에.
네. 음.
그런데 불의 모양과 물의 모양은 명확하게 다르고 역시 산의 모양과도 다르기 때문에 화자하고 산자 이렇게 획수가 작은 것일수록 전체 상형에서 현재 해서자형으로 어떻게 왔는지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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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모양이 많이 달라진 것처럼 보이죠?
네.
네.
혹은 이제 예전에는 유사했는데 나중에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어디를 붙이고 어디를 띄었는지 이런 것들을 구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럼 다음은 제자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 제자는 그 자형 자체가 간단하지 않아 보여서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를 금방 알아차릴 수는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참고삼아 설문의 해설을 살펴보면 이 제 옆에다가 뭐라고 풀이했냐면 말씀원의 임금 제자가 붙어있는, 그러니까 왼쪽에 말씀원 편방이고 지금 있는 임금 제자를 붙여서 제야 이렇게 풀이했는데 이건 가르치다.
음, 음, 네. 가르칠 제자, 네.
그러니까 아주 현명하고 뛰어난 왕이 아랫사람들에게 가르치다.
음, 음, 네, 네.
가르칠만 하다. 이런 뜻으로 아마 풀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의미는 이해가 되는데, 그럼 글자의 모양은 어떻게 해서 이게 황제가 됐을까요?
네.
옛날에 이제 이 글자를 보고서는 이건 아마 본래 꽃의 받침 혹은 씨방과 꽃받침, 꽃대가 한꺼번에 모여져 있는, 그래서 식물 숭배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글자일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음. 네.
왜냐하면 식물 가운데 씨가 모여 있는 그곳이야말로 가장 많은 번식과 그 다음에 어떤 번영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임금제자의 뜻을 기탁했을 것이다.
음. 음.
그러니까 일종의 말하자면 우리가 토템같이 동물을 어떤 우상숭배 대상으로 하듯이 자연물에 거기다 기탁을 하는 거죠.
음. 네네. 사실 예전에 그 벽화 같은 데서 식물에다가 사람의 얼굴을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그림을 본 적이 있는데, 그럼 그런 것으로 또 이제 이해할 수가 있겠네요.
네. 아, 네. 네.
그런 토템을 꽃을 숭배했던 그런 문화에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지금 와서 고증할 수는 없지만 한자가 가지는 오랜 역사가 아주 옛날부터 사람들이 자연물에 뭘 기탁했는지 이런 걸 짐작하게 해주는 글자로 이런 해석을 참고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용사화제 이 네 글자는 의미를 해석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두 글자씩 끊어야 됩니다.
네.
용사와 화제이고요.
네.
용사는 이제 그 누구를 지칭하냐면 전설상의 복희씨 임금을 지칭을 합니다.
음. 사망오제할 때 그 사망에 해당하는 복희를 말하는 거군요.
네, 복희씨를 지칭을 하고, 그 다음에 화제는 전설상의 신농씨를 지칭하는 그런 용어로 여기서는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음. 신농씨. 네. 음. 네. 다음으로는 조관인황 이 네 글자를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조자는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세조자인데, 세조자, 관자는 관리 관자, 관직 관자, 벼슬 관자이고, 인자는 사람 인자이고, 황자는 임금 황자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황제죠. 임금 황자. 네.
각각의 글자는 이제 먼저 세조자를 보실까요?
음. 음.
세조자를 보면은 전체 상형입니다.
네.
그죠?
새 모양을 그대로 그려서 상형을 한 글자네요.
예. 부리하고, 그 다음에 다리, 꼬리하고, 깃털, 전체 몸, 이거를 다 그대로 상형한 글자입니다.
네. 꼬리하고 다리. 네. 음.
그래서 이 세조자하고 세추자라고 하는 두 개의 글자가 지금 해서로 새 전체 상형 글자로 남아있는데, 세조자는 긴 꼬리의 새고 세추자는 짧은 꼬리 새다, 이렇게 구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걸 어떻게 구별을 해서 그걸 그림을 그렸을까요? 옛날에?
글쎄, 모든 것들은 어떤 차이를 포착해서 어떻게 그려내서 의미 분별을 하느냐가 소위 중국의 문자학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근데 편방으로 오갈 때에는 새추가 들어가나 새조가 들어가나 의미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예 주의를 하셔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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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닭개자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해서 쓰이니까요.
네.
둘 다.
네, 예.
네.
그런 부분들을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관자인데요.
네.
이 관자가 또 조금 설명이 복잡합니다.
음. 네.
옛날 글자를 보시면 여기 관자가 여기 밖을 둘러싸고 있는 건 집입니다.
집이죠.
그죠? 집 안에 아까 스승사자, 군사사자에 들어갔던 원래의 왼쪽 편방에 구성되어 있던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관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군대나 혹은 임금의 아래 있는 군대 조직의 무엇을
음. 음. 음.
상징하는 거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설문에는 아예 그 관리 가운데 군주를 섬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아예 지칭을 해버립니다.
음. 설문해자에 그렇게 해석이 돼 있군요.
네, 그렇게 해석이 돼 있고, 게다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 관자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성분이 스승사자와 구조가 같은 그런 것을 가지고 있다고 지정을 하는데, 여기선 구조만이 같을 뿐만 아니라 담고 있는 의미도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군대를 어떻게 조직하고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가 옛날의 관직과 그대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런 글자가 아닐까라고 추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고문자를 보니까 확실히 두 글자가 구성 성분이 확실히 똑같으니까 의미상 연관성을 찾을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근데 더 나아가서는 이게 이제 집의 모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들이 묵을 수 있는 숙소, 그들이 살 수 있는 곳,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밥식자와 같이 붙으면 우리가 얘기하는 박물관, 도서관 할 때 그 집관자죠.
음. 아. 네네. 관사 같은 거.
예, 집관자와 연결되는 글자이기도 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 인자인데요. 음.
네, 사람 인자는 다 아시겠지만 사람의 전체 상형입니다.
상형이죠. 네.
예. 근데 사람을 상형할 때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동물이기도 하고 또 인간의 입장에서는 가장 자세하게 묘사해야 되는 그런 것이죠.
음. 네.
근데 사람을 묘사하는 방법은 방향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볼 수가 있어요. 사람 인자는 그렇다면 측면에서 보고 묘사한 글자입니다.
측면인 것 같으네요. 네.
당연히 측면에서 보면 사람은 다리가 길고 팔이 짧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직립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원래는 팔이 올라가 있고 다리와 몸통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게 정확한 사람의 측면 모습의 상형인데, 그거를 해서로, 예서나 해서로 진행하면 다 끌어내려서 모두 발과 손이 땅에 닿는 모양처럼 바뀌어져 있지만 옛날의 글자가 오히려 더 정확하게 그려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음. 네, 소전의 모양은 정말 측면으로 서 있는 사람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네, 네, 네,
이거 외에도 사람을 정면으로 묘사한 글자도 있지 않습니까?
네.
큰 대자 같은 경우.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하늘천자 배울 때 잠깐 설명을 드렸듯이 정면에서 팔을 벌리고 두 발을 그대로 땅에 짚고 있는 모습이 바로 대자이죠.
네네. 네. 음, 음, 음. 네네.
예.
그거는 이제 사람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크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람의 모습을 본뜬 것으로.
네. 네.
음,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그 사람 자체가 크다는 의미라든지 하늘이라는 의미라든지 이런 거를 나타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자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했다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음, 음, 음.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황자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아, 이 황자는 굉장히 재미있게 보이죠.
네.
네? 네.
위에는 흰백자처럼 보이고요.
네.
밑에는 임금 왕자처럼 보이는데요.
예, 임금 왕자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설문의 소전의 자형을 보면 이게 흰백이 아니라 위에 올라 있는 게 사실은 그 스스로 자자, 예, 코의 모양을 본뜬 것처럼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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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자자처럼 보이네요. 네.
근데 소전을 가지고는 이건 도저히 설명할 수 없고요.
네.
왜냐면 설문에는 그냥 그 자형이 실려있고 크다라고만 해석이 돼 있으니까.
음.
그리고 잎의 아래에 있는 성분이 임금 왕자 때문에 아, 이거는 이제 왕과 관계되는 글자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 것들을 쉽게 추정할 수 있는데 앞에 고문자들을 보시면 아, 과연 이게 위에 있는 성분이 코인가?
음. 음.
아니면 흰 백을 뜻하는 그건가?
음.
그걸 연결시킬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고문자를 해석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해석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불꽃이다.
음.
머리에 불꽃을 일고 있는 사람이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위대한 성인의 경우에 아우라가 있다, 후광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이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그냥 머리 위에 장식이다.
음.
아름다운 장식이었을 거다.
음.
이제 그것들이 나중에 이제 소전이나 예서에서 자형으로 오면 현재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런 자형이 됐다.
음.
이제 이렇게 추정할 수 있을 뿐이지 과연 이게 원래 무엇이었을까를 우리가 지금 확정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음. 음. 근데 무엇이 됐든 그게 후광처럼 비치는 것이 됐든 아니면 장식을 하는 것이 됐든 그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란 생각은 드는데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사람이고 그 사람에겐 정치적 권력과 여러 가지 다른 능력들이 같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그런 글자였을 수 있죠.
네. 네. 음. 네.
예.
네, 그럼 지금까지 각각의 글자의 구조를 보셨는데 이것을 전체적으로 해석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난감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 구절이 8개의 글자인데 8개 낱개 글자가 문장을 만든다기보다는 이것들은 두 개 두 개의 글자들의 명사들의 조합으로 8개의 글자를 모아놓은 겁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 두 개의 글자들은 각각 지칭하는 인물들이 있어요. 그죠?
음.
애초에 제가 용사는 복희씨라고 말씀을 드렸고, 화제는 신농씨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관은 누구를 뜻하냐면 소호씨라고 하는 황제를 뜻하고, 인황은 여기서 우리가 알고 누루황자를 쓰는 황제를 뜻합니다.
복희씨라고 하셨고, 네. 신농씨라고, 네. 음. 음, 음. 네. 황제. 음.
근데 용사를 왜 복희씨로 지칭했냐는 설명은 한서 율력지의 기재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본래 복희씨의 시대에 그 용이 나타나서 용으로 말하자면 어떤 일들을 기록하고 그래서 용으로 이름을 붙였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음. 음. 네. 다 이제 전설, 전해지는 신화와 같은 이야기죠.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신농씨의 시대에는 불로 기록하고 그래서 사실은 그를 이제 불이라고 하는 관직 이름으로 붙였다.
네. 음. 음.
이런 기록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소호씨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소호 씨는 새로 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조관이라고 하는 말을 붙인 것이고요.
음.
황제는 딱히 여기서 인황을 과연 황제로 확정할 수 있냐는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천자문을 주석했던 사람들은 대체로 이 인황을 황제라고 보고 있는데 저도 그 설에 조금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이후에 배울 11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인간이 옷을 입고 그다음에 문자 생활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중국에서는 그런 문화와 제도의 본격적인 출발, 구체적인 출발을 가능하게 했던 임금을 황제로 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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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를 황자. 네.
누르왕자 황제로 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는 대단히 말하자면 중국 문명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우리가 이제 단군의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중국인들은 염황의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예. 염자는 지금 보셨던 화제를 얘기하고, 예.
그렇죠. 화제를 이제 불꽃염자로 바꾸면 이제 바로 같은 뜻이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8글자를 배워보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나요?
다음 시간에는 시제, 문자, 내복, 의, 상의 8글자로 문자의 시작과 의복의 시작에 대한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음, 황제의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리던 염문천자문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천자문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염문천자문한테 바라는 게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바라는 거 있어요? 없어요. 이대로만? <laughs>
황자를 검을 현누레황 집우집주 애배황거칠황.